폭염 한파에 매번 전기 난방비 걱정되셨죠? 이제 2026년부터 달라집니다. 지금부터 화면 두 번 누르시면 핵심만 알려드릴게요. 여름엔 에어컨 전기비, 겨울엔 난방비, 한 달 생활비보다 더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. 정부는 에너지 바우처라는 제도로 전기, 도시가스, 연탄, LPG 같은 에너지 비용을 바우처로 지원합니다. 기초생활수급자면서 65세 이상 어르신도 지원 대상입니다. 바우처 금액은 1인 가구 약 29만 원, 가구당 최대 70만 원 이상까지 난방, 냉방비로 쓸 수 있습니다. 이 바우처로 전기요금에서 똑바로 자동 차감하거나 요금 청구서에서 빼주는 방식이라서 복잡하게 신청하지 않아도 됩니다. 폭염 한파에 지친 어르신이라면 살던 집 그대로 편안하게 사시는 게 가장 큰 복지입니다. 저장해 두시고 주민센터, 복지로로 꼭 신청하세요. 손해보시면 안 됩니다.